위성락 안보실장이 미국 다녀와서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서 미친 잭 스미스라는 말이 한국의 특검과 비유해서 나왔다는 사실이 놀랍다면서 여기에 극우 세력이 개입된 것 아니냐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누가 그런 생각을 트럼프의 머릿속에 심어줬는지 찾아보겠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조은석 특검이 저지른 폭거를 보면 누가 누구의 머릿속에 잭 스미스를 주입하지 않더라도 전 세계가 지금 조은석 특검이 미친 잭 스미스라는 것은 다 보지 않았습니까? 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하고 국제사회에 더 이상 무슨 망신이 필요합니까? 누구를 찾아내겠다는 망상을 하기 전에 본인들부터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조은석 특검은 국민의힘이 계엄에 관여했다는 터무니없는 망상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도대체 당직자의 집이, 원내대표의 집이, 국회의원회관 사무실이 왜 무자비한 압수수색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까? 그 장소들이 의총 장소 변경과 100번 양보에서 무슨 관련이 있다는 뜻입니까? 특검이 통과됐을 때 저것은 반드시 민주당의 하청 수사기관이 될 것이라는 저희의 의심이 정확하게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더더욱 개탄스러운 사실은 법원의 태도입니다. 조건도 충족하지 못한 특검의 영장 청구에 거수기 역할을 하는 한국의 사법부도 이제 더 이상 부끄러운 행태를 멈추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자 헌법까지 제멋대로 해석하며 재판을 중지시키는 아부를 하더니 이제는 민주당의 야당 탄압에 부안해동하면서 한국의 민주주의를 말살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검에 부역한다고 해서 법원의 미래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검찰 해체 다음은 법원 손보기가 분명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법원은 법관이 누리는 두터운 신분 보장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정치 권력의 하수인이 아니라 오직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단을 해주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